이 프로젝트의 이름은
음.
Project S야.
Project S.
음,
오, S가 무슨 뜻이죠?
스페이스입니다.
아,
이 행성의 이름은 노바고, 근데 그 노바가 영어로 쳐보니까 어둡던 별이 갑자기 밝아져 수일 내에 빛의 밝기가 수천 배에서 수만 배에 이르는 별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더라고.
음, 음, 음.
그냥 지었는데 굉장히 어울리는 이름이 돼버렸어. 내가 삽과 곡괭이를 줄게.
네. 이렇게 해서 뭐 하면 돼?
이 여기에는 산화구리랑 황화구리, 주석이랑 스탠나이트.
음, 음.
그거를 각각 3개씩 찾으면 끝입니다.
오, 아, 떨어질 때 조금 불편하네.
네.
천천히 떨어져서. 아! 이 지방이 좀 많이 불안정한 것 같군요.
네. 광물들은 고르게 분포되어 있고, 주석이랑 그 산화구리는 표면에서 찾을 수 있을걸?
내가 또 마크 안에서는 운이 기가 막히기 때문에 제가 한 1시간 파도 다이아몬드를 못 찾는 사람입니다. 일단 가지고.
그, 일단 표면에서 산화구리부터 찾는 게, <laughs>
어, 산화구리가 표면에 있어?
음,
어? 앞에 있네. <laughs> 아, 이렇게 있구나.
음,
아, 어어, 여기, 여기. 산화구리. 이게 산화구리. 맞지?
이름을 한번 확인해 보세요.
산화구리 광석. 음. 혹시 스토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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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찾아?
오, 확률이 은근 낮구나.
어, 언제 나오냐? 야, 뭐 캐면 되지, 이제?
그 황화구리요. 와, <laughs> 레전드네? 님님님, 제가 엄청난 걸 찍어 보내드릴까요?
네. 네? 근데, 아, 불안하게 갑자기 뭔, 뭐, 에? 왜 공간이 비어있지?
아, 제가 <laughs> 확인하려고 뚫어봄.
이거야?
황화구리입니다.
오, 드디어 얻었다. 예.